우리 법은 국가보안법만 제외하고는 모든 형법이 행위를 처벌하는 거예요. 생각과 화를 내든 말든 상관없이 박근혜 대통령이 정직하게 자기 자신에 대한 생각을 밝힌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지독한 나르시시즘이고요. 그리고 확신이에요. 나는 애국자라는 확신이요. 이게 사실이든 아니든 대통령은 자기 자신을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법은 국가보안법만 제외하고는 모든 형법이 행위를 처벌하는 거예요. 생각과 의도를 처벌하는 게 아니고요. 범죄의 의도가 없어도 범죄로 규정된 행위를 저지르면 처벌을 받는 거예요. 행위를 처벌하는 거지 법은 의식을 처벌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이 자기가 한 일에 대해서 이 일이 법에 어긋나냐 안 어긋나냐를 생각하는 게 아니고 내가 범죄를 저지를 의도가 없었다는 사실만을 눈여겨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박근혜 대통령이 그런 의식이 없었다고 봐요. 범죄를 저지르겠다는 의지, 고의 또는 내가 범죄를 저지르고 있다는 인식이 없었으리라고 봐요. 이 일을 할 때. 그리고 본인은 확실하게 그 점을 확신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억울해요. 박근혜 대통령은 무지무지 억울해요, 지금.
방금 그 점 있잖아요. 본인이 예컨대 미르나 K스포츠 재단을 만들 때 국가를 위해서 좋은 일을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사익을 취하려 하는 행동이 아니었다.
네.
그런데 왜 이것이 문제되느냐 하는 강한 의구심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 문제는요, 앞으로 법정에서 치열하게 아마 논쟁이 벌어질 겁니다.
그렇죠.
예컨대 박 대통령은 단지 생명 있는 도구로 이용을 당한 것이냐, 아니면 여기에 검찰이 보듯이 최순실과 한 통속으로 봐야 되느냐 하는 문제는 앞으로 법정에서 논의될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법리적 판단의 문제를 다루는 게 아니고 대통령의 주관적 의식을 여기서 들여다보는 거예요. 되게 재밌어요. 이거는 되게 무지한 거거든요, 사실은. 법에 대해서 인간에 대해서 굉장히 무지한 거예요.